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중에 중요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정세 소식이 좀 많습니다. 중국이 동아프리카 지부티에 항공모함 전개가 가능한 대형 해군기지를 조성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중동에서 미국과 본격적으로 붙어보겠다는 심산인 것 같습니다. 중국이 동아프리카의 소국 지부티에 대규모 해군기지를 조성 중이며 여기에는 길이 330m짜리 항모 접안용 부두까지 설치됐다고 영국의 더 타임즈가 현지 시각 18일 보도했습니다. 더 타임즈는 중국이 이 해군기지 조성을 위해 6억 달러 가까운 예산을 투자했으며 최근 부두 건설은 물론 지속적인 매립과 굴착 작업이 포착되고 있다면서 항모 정박용 부두에 더해서 추가 부두 건설이 이루어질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중국은 지부티에 건설 중인 이 기지가 아덴만 일대에서 해상 보안작전을 수행하는 해상 호송전대의 병참기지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보내는 해상 호송전대의 규모는 052D급 구축함 한 척, 그리고 054A급 호위함 한 척, 그리고 4만 5천 톤급 보급함 한 척 등 세 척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300m가 넘는 부두가 두 개나 있는 기지가 단순한 병참기지라는 이 중국의 주장은 어불성설이라는 것이 더 타임즈의 분석입니다. 신문은 중국이 사우디 반도 서남단 해역을 장악하기 위해 지부티를, 그리고 사우디 반도 동남단 해역을 장악하기 위해서 파키스탄의 과다르항을 해군기지로 개발하고 있다면서 이곳이 아덴만과 홍해, 오만만의 안보를 위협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미군 당국자는 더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9.11 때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은 대체로 수비적인 군대로 평가됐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변했다라며 중국의 공세적인 해외기지 건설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지부티, 그러니까 우리 청해부대, 아덴만 여명작전 했던 청해부대 지금도 매번 가고 있죠. 그 청해부대도 지부티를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만의 살랄라항도 이용을 하고요. 이 지부티는 홍해 입구에 있어요. 그래서 이 지리적 조건 때문에 사실은 뭐 홍해 입구 그리고 이 인도양의 어떤 중요한 포석이 될 수 있는 곳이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이 지부티에다가 많은 사용료를 내고 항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부티는 이 여러 나라들에게 이런 식으로 항구를 빌려주는 것으로 국부를 창출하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중국에게는 아주 많은 돈을 받고 아주 큰 규모의 항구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중국은 인도양에서 미국과 경쟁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 인도양의 북쪽이죠. 북쪽에 바로 이란 바로 옆에 이란과 파키스탄이 국경을 하고 있는데 그 이란 바로 옆에 과다르 항구라고 하는 파키스탄의 항구를 지금 이제 자신들이 일대일로를 통해서 그 사업을 통해서 그냥 자기들이 그냥 거의 꿀꺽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일부 국민들의 감정이, 대중국 감정이 되게 안 좋죠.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 호르무즈의 입구, 페르시아만의 입구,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북쪽의 어떤 포석을 놓고요. 그리고 이 인도양의 중간 지역이면서 서쪽인 이 지부티, 그리고 홍해 입구, 그러니까 이제 수에즈 운하, 지중해로 들어가는 통로, 이런 것들을 장악할 수 있는 지부티에다가 또 이제 해군기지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동쪽 스리랑카의 함반토타 항구를 물론 계약은 군항으로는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계약을 했지만 그 누구도 그걸 믿지는 않죠. 그렇게 해서 이 인도양 지역의 함반토타, 그리고 동쪽 인도양, 동인도양의 함반토타, 그리고 이제 서쪽 인도양의 북쪽에 파키스탄의 과다르, 그리고 이제 중부 지역의 지부티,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군항을 건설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과 세계 패권을 다투겠다. 그리고 인도양에서 인도와도 이제 견제를 하겠다. 그리고 자신들의 어떤 이 무력을 중동 지역에 투사하겠다. 왜냐? 사실은 뭐 중국이 세계에서 에너지 자원을 가장 많이 쓰는 수입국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자기들로서는 이 에너지 수입 이 라인이 안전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명분을 가지고 이 인도양에 엄청난 군사력을 투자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결국은 군사력이 왔다 갔다 하면 결국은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항공모함을 건설할 수 있는, 접안할 수 있는 이 기지를 건설한다고 하니까 중국이 지금 항공모함 앞으로 5척이 될 텐데 그 중에 하나를 인도양에 보내는 그런 포석을 미리 까는 것이 아니냐. 야, 중국 정말로 항공모함 5척을 가지고 이 중국의 연안뿐만 아니고 남중국해까지만 아니고 인도양까지 진출해서 자신들의 군사력을 과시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미국을 비롯한 이 국제사회가 가만 놔둘지 그것도 지켜볼 일입니다. 두 번째 소식인데요. 30억 파운드, 우리 돈 약 4조 8천억 원이 들어간 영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에서 심각한 침수 현상이 발생해 당국이 조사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한 척에 30억 파운드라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어 건조된 영국의 차세대 항공모함 프린스 오브 웨일즈함이 심각한 침수 현상이 발생했으며 이 때문에 영국 해군이 정밀 조사에 나섰다고 텔레그라프가 현지 시각 18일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라프가 공개한 영상과 사진에 따르면 최근 시운전을 마치고 포츠머스 해군기지에 복귀한 프린스 오브 웨일즈함의 승무원 거주구역에 원인 모를 물이 쏟아져서 심각한 침수 현상이 발생했으며 8개 격실이 물에 잠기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텔레그라프는 승조원들이 홍수를 겪었다라며 배수 작업에 애를 먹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당국은 이 물이 함내 소방 시스템의 한 구성품인 소방수 탱크와 파이프 결함 때문에 흘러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일본함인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에서도 발생한 바 있었는데요. 퀸 엘리자베스 함은 시운전에 나갔던 지난해 7월 내부 파이프가 터져서 여러 개 격실에 물이 잠겨 시운전을 중단하고 모항으로 복귀해야 했습니다. 영국 해군은 이번 문제의 원인은 조사 중이지만 심각한 것은 아니다 라는 입장인데요. 막대한 예산을 들여 건조한 첨단 군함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연달아 발생하며 항모 건조 과정에서 부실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영국 1970년대 항공모함들, 정규 항공모함들 다 퇴역시키면서 이제 군사력이 완전히 쇠락해진 것을 보였고, 그런 군사력이 쇠락해진 틈을 타서 아르헨티나가 니까 것들 뭐 이제 항공모함도 제대로 없는 것이 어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말비나스 제도, 영국 이름으로는 포클랜드 섬을 이제 침공을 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포클랜드 전쟁이 벌어졌는데, 당시 영국 수상이었던 마가렛 대처 수상이 철의 여인이라고 불렀죠. 우리 항공모함, 정규 항공모함 없지만 그래도 한다 해서 이제 당시 그 인빈시블 그리고 이 컨테이너선 이런 것들, 아틀란틱 컨베이어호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서 해리어 전투기로 제공권 잡고 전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는 그렇게 해서 했던 그 인빈시블 이런 것들마저도 이제 다 퇴역했어요. 항공모함이 없죠. 그래서 정말 이 굴욕적이었던 게 리비아 폭격 이런 거 할 때 프랑스의 샤를 드골 항공모함이 리비아를 폭격할 때 영국의 군함들이 샤를 드골 항공모함 호위함으로 갔었어요. 이제 나토 연합함대를 구성할 때 정말 영국 입장에서는 굴욕적이었죠. 그래서 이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 만들고 또 프린스 오브 웨일스 함을 만들었는데, 영국의 경제력이 프린스 오브 웨일스 함까지는 운용이 안 된다. 이거는 우리가 운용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그 프랑스에 팔자. 이제 이렇게 해서 프랑스에 팔려고 했는데 프랑스에 안 산다고 그랬죠. 뭐 그때 우리가 저거 사오자 이런 그 밀리터리 매니아들의 이야기도 있었지만 우리 해군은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아무튼 뭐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퀸 엘리자베스 그리고 프린스 오브 웨일스 두 척의 정규 항공모함을 현재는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직 둘 다 작전 배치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뭐 시험 운행 중이죠. 그런데 뭐 영국 해군 말대로 아주 중대결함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중대결함 아니죠. 뭐 엔진이나 레이더나 뭐 이런 부분에 어떤 심각한 결함은 아니기 때문에 중대결함은 아닌데, 이 해양력을 통해서 세계를 제패했었던 영국이 배를 만들어서 배에 물이 샌다? 이건 정말 영국의 현주소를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생각을 하고, 영국 빨리 부활해서 이 두 척의 항공모함 제대로 운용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이 미국에 이어 인도에도 시비를 걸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포위되는 형국을 피하라는 것이 병법의 기본인데 중국이 도대체 어쩌려고 이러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인도의 잠무 카슈미르 지역과 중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가 맞닿아 있는 갈로안 계곡에서 중국이 병력을 증강하며 인도에 대한 군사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고 중국 관영 환구15 영문판 글로벌 타임스가 18일 보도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최근 인도가 중국 영토 안에 들어와서 불법적인 군사시설을 건설했으며 이에 중국 국경수비대가 국경 통제 조치를 강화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했다면서 이 지역에 대한 중국군 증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과 인도 국경의 긴장 상황 속에서 새로운 불똥이 튀고 있다라며 도클람 대치 이후에 국경에서 발생한 인도의 불법적인 침입 사건에 대해 중국 인민해방군은 가장 강력한 군사적 대응으로 여겨지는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이는 인민해방군의 강력한 주권 수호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전해서 중국이 이 지역에 무언가 강력한 전력을 새로 배치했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최근 중국은 이 지역을 관할하는 서부전구 예하부대에 신형 차륜형 자주포와 경전차, 공격헬기 등을 대대적으로 신규 배치해서 인도군을 긴장시킨 바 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최근 인도의 히마찰 프라데시 지방에 무장 헬기를 두 차례 진입시킨 도발 등과 함께 지속적으로 인도를 도발하는 행위인데요. 최근 바이러스 사태로 인도의 반중 감정이 극에 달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중국의 이러한 도발이 우발적 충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1962년 인도가 이 잠무 카슈미르 지역에서 인도와 중국이 이제 사실 국경 전쟁, 거의 전쟁 수준까지 벌였죠. 중국의 세계 사단이 한 160km까지 인도 지역으로 밀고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중재를 하고 휴전을 했는데 그 정도로 그때 이제 사실 인도가 큰 피해를 입고 뭐 전쟁 졌지요. 심각한 어떤 피해를 입었었는데 그 이후에 2013년 역시 또 이 잠무 카슈미르 지역에서 한 번 더 또 대치 상황이 있었고 또 2017년 방금 이 기사에 말씀드린 도클람, 중국 말로는 둥랑이라고 하죠. 이 지역에서 도로 문제 때문에 또 이제 한 73일간 아주 심각한 대치를 했었는데 인도가 먼저 또 물러나섰습니다. 아직 인도가 이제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겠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당시 62년도에 국경 분쟁 전쟁을 했던 이 지역에 중국이 지금 새로이 신형 무기 그리고 군사력을 증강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를 자신들의 관영 매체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인도가 나쁘다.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중국이 지금 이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전 세계와 완전히 척을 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특히 유럽의 선진국들, 미국뿐만 아니고 다 지금 중국에 등을 돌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중국 국내적으로 굉장히 이제 이 곤혹스러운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고, 또 정적인 이 장쩌민 계열의 상하이방 이쪽을 완전히 지금 숙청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부적인 분란을 외부와의 충돌, 마찰, 유도를 통해서 극복하려는 것은 아니냐. 아니면은 미국이 지금 이렇게 동쪽에서 동중국해, 남중국해에서 미국과 해상에서 굉장히 지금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러 자신들이 나서서 공격 헬기를 인도 상공에 보내버리고 인도 영공을 침범해버리고, 또 이 인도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이 지역에 사실은 국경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지역이죠. 여기에다 군사력을 증강시키고 신형 무기를 갖다 보내고 그걸 또 자랑하고, 이거는 인도가 제발 한번 우리를 한번 쳐달라, 만만한 스파링 상대 한번 쳐달라, 이런 거 아니겠냐. 그래서 국내 정치를 확 누르는 어떤 그런 요소로 인도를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중국의 이런 노림수가 통할지 안 통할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중국이 지금 현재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분쟁 유도를 하고 있는 이런 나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